유치한 걸로밖에 안 보였습니까?
지금 그냥 친구 하면 안 될까요? 그렇게 팩 토라져서 사람 힘들게 하는 건 좀 유치하지 않나요?
기다리고 있으니까 라면 끓이는 김에 하나만 더 넣고 끓여봐요. 정식으로 사귀는 거 어때요?
시작은 한마디의 고백 거절이었습니다. 회장님, 열흘 동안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회장님 정말 좋은 분이시고 저한테 과분할 정도로 잘해주셨어요. 마광숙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말은 한동석의 기대를 무너뜨렸죠. 그렇지만 아무리 생각해봐도 안 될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그녀의 이 한마디에 한동석은 믿기지 않는 듯 되물었습니다. 그러니까 나랑 사귀자는 제안을 거절한다는 거냐? 그리고 마광숙은 고개를 끄덕이며 짧게 네.
주는 건 내가 할 테니까 마 대표는 받기만 해요.
열흘 동안 잘 생각해봐.
잠깐 특별한 일 아니면 오늘 일정은 다음으로 미루지. 개인적으로 내겐 이미 마 대표는 여자로 입력 완료되었기 때문에 친구로 수정 불가합니다. 믿고 귀한 자리라 새 수트를 입고 싶었습니다.
한동석의 얼굴엔 당혹감, 자존심의 상처, 그리고 쓰라린 감정이 뒤섞였습니다. 그는 처음으로 누군가에게 마음을 열었고 그만큼 용기를 냈기 때문에 이 거절은 더 큰 상처로 남았던 것입니다. 그는 자리를 떠나줄 것을 요청하며 자신만의 방식으로 상처를 정리하려고 했습니다.
들을 시간이군요. 따라
그냥 친구 하면 안 될까요?
사람 좋아하는 감정이 마 대표한테는 고작. 내겐 이미 마 대표는 여자로 입력 완료되었기 때문에 친구로 수정 불가합니다.
그리고 혼잣말처럼 말하죠. 내 인생에 이런 경험을 하다니. 이 장면은 한동석의 캐릭터를 아주 잘 보여줍니다. 완벽주의자, 늘 통제하던 삶, 감정적으로 쉽게 흔들리지 않던 사람이 처음으로 사랑 앞에서 무너지는 순간이었습니다. 한동석은 마광숙에게 진심 어린 고백을 전했습니다. 그는 분명 떨리는 마음으로 용기를 냈지만 돌아온 건 저도 인간적으로는 좋아하지만 이성적으로는 아니에요. 이런 대답이었습니다. 그 순간 한동석은 말합니다. 난 거절당하는 것에 익숙하지 않아요. 나 혼자 감정 정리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이 대사에는 그의 자존심과 동시에 상처받은 솔직함이 그대로 담겨 있었습니다. 며칠 후 마광숙은 다시 그를 찾아옵니다.
나랑 약속도 없이 내 방에 왜 앉아있는 겁니까?
사만마트 대표님께서 회장님께 인사하러 가자고 하셔서 왔는데.
우리 그냥 친구하면 안 될까요?
한 젓가락만 얻어먹고 갑시다.
엄마.
그녀의 이 말이 배려였을지도 모르지만 한동석의 입장에선 오히려 상처에 소금을 뿌리는 말처럼 들렸습니다. 막상 인연이 끊기는 건 손해 같아서 친구로 지내자는 겁니까? 두 사람은 감정을 다루는 방식이 너무나도 달랐습니다.
이후 이어진 대화에서 마광숙은 열흘 동안 자신이 어떤 시간을 보내왔는지 털어놓습니다. 열흘이라는 시간이 저에게 너무 촉박했어요. 머리가 터지게 고민했어요. 그리고 한동석의 유치한 태도를 꼬집습니다. 이에 발끈한 한동석은 좋아하는 감정이 그렇게 유치하게만 보였어요? 라고 되묻죠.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 갈등은 깊어지고 말았습니다. 마광숙은 가벼운 마음으로 거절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삶의 현실, 술도가의 미래, 자신의 감정에 대한 확신 부족이 그녀를 망설이게 만든 것이죠. 그러나 한동석은 자신의 감정이 부정당했다고 느끼며 더 이상 마광숙을 향해 마음을 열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럼 이 상황에서 마광숙이 어떻게 하면 한동석의 마음을 다시 열 수 있을까요? 제 생각에는 먼저 감정 공감과 인정부터 시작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한동석의 감정을 인정해주고 그 대화를 시도해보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그땐 제 감정도 정리가 안 된 상태였어요. 회장님께 상처가 됐을 거란 생각은 못했어요. 정말 미안해요. 직접적인 사과보다는 상대의 감정을 공감하는 태도가 상처받은 마음을 녹일 수 있는 열쇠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친구라는 단어보다는 가능성이라는 여지를 두는 게 효과가 좋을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친구로 지내자는 표현보다는 아직 제가 회장님에 대해 다 알지 못했나 봐요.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이었는지 지금은 좀 더 알아보고 싶어요. 이렇게 말하는 것이 상대방을 고려한 관계의 여지를 남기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끝난 사이가 아니라 아직 진행 중인 관계라는 느낌을 주는 게 핵심이죠. 그리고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게 어떤가 싶습니다. 한동석이 지금 마음을 닫았잖아요. 그래서 한동석의 마음을 다시 열기 위해서 정면 돌파보다는 일상 속에서 자연스러운 접점을 만들어가는 접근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이번에 술도가에서 새 메뉴를 개발하는데 회장님 의견이 궁금해서요. 한번 시음해 보겠어요? 이런 식으로 업무라는 명분을 통해 다시 가까워질 수 있는 시간을 제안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억지스러운 화해보다 자연스러운 동행이 진짜 감정을 회복시키는 열쇠가 됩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면 둘이 다시 가까워질 거라고 생각하나요? 그리고 우리 작가님은 이것을 어떻게 풀어갈까요? 한 번의 거절이 모든 걸 끝내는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건 그 이후 서로 얼마나 이해하려는 마음이 있냐는 것이죠. 한동석은 상처를 받았지만 그만큼 진심에 약한 사람입니다. 마광숙이 좀 더 진솔하게 그리고 자연스럽게 다가간다면 두 사람의 관계는 다시 좋은 방향으로 바뀔 수 있을 겁니다. 사랑은 오해에서 멀어지고 진심에서 다시 가까워집니다. 지금 여러분이 떠올리는 누군가가 있다면 한 걸음 먼저 다가가 보는 건 어떨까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감사합니다.